우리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 올려드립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입니다. 여러분들 가슴에 꽃을 달고 계신데요. 꽃을 달고 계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부모님들의 은혜가 정말 얼마나 큰지 몰라요. 우리 어머니 사랑, 아버지 사랑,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러한 은혜입니다. 우리 특히 젊은 분들은 우리 부모님들의 은혜 늘 기억하고 또 부모님께 감사하고 그 은혜를 갚는 그러한 성도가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부모님 은혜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 자리에 꽃 달고 계시는 우리 어르신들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를 한번 마음을 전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그리고 항상 행복하게 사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신앙생활이 왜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가 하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5번째 이야기를 드리는데요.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그래요. 근데 이 사랑은 보통 우리가 생각하던 그런 사랑을 말하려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바로 하나님 사랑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그 사랑이 우리를 정말 행복하게 만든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그럽니다. 생텍쥐페리가 쓴 어린 왕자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소설이 있어요. 이 어린 왕자가 자기가 살던 작은 별을 떠나서 여행을 하다가 지구에 오게 되죠. 그리고 사막에서 한 마리의 여우를 만났는데요. 이 여우와 만나서 친구가 됩니다. 이 여우가 어린 왕자에게 자기를 길들여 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길들여 달라고 얘기를 해요. 이런 길들인다고 하는 이 말은 사랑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린 왕자가 이 여우를 길들이게 돼요. 그래서 어린 왕자는 여우에게 있어서 세상에 단 하나뿐인 왕자가 되는 것입니다. 또 마찬가지로 여우도 어린 왕자에게 있어서 세상에 딱 하나밖에 없는 단 하나뿐인 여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게 있어서 세상에 단 하나뿐인 존재가 되는 것, 이게 바로 길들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왕자가 이 여우를 길들이고 났더니 여우가 어린 왕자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요. 이 어린 왕자에 나오는 아주 명대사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내가 오후 4시에 온다면 나는 3시부터 행복해질 거야. 4시가 가까워질수록 나는 점점 더 행복해지겠지. 마침내 4시가 되면 가슴이 두근거리고 안절부절 못하게 될 거야. 그러면서 행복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깨닫게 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이 여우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린 왕자를 기다리면서 가슴이 막 두근거리고 어쩔 줄 몰라 하는, 그러면서 너무너무나 행복해하는 이 여우의 모습. 여러분, 사실 우리가 다 그러지 않았나요? 우리가 연애할 때 정말 사랑하는 사람 만날 때 1시간 전부터 가슴 두근두근거리고 그랬던 기억들, 여러분 생각이 다 나시지 않습니까? 이 어린 왕자를 기다리는 여우가 왜 가슴을 두근거리고 왜 행복해하는가 하는 거죠. 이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그런가요? 바로 사랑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기가 바로 이 어린 왕자의 사랑을 받는 특별한 여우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또 이 여우도 어린 왕자를 그렇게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이 사랑이 이 여우의 가슴을 뛰게 만들고요, 그리고 여우를 행복하게 만든다는 거죠. 근데 우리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마치 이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길들이셔요. 우리를 사랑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와 관계를 맺으시고 우리를 친구로 삼아주셔요. 마치 어린 왕자의 특별한 사랑을 받는 이 여우가 자기도 어린 왕자를 사랑하면서 이 사랑 때문에 행복해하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주 특별한 사랑을 주셔요. 그러면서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라, 나를 사랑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12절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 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나를 경외하라, 나의 도를 행하라, 나를 섬겨라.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한마디로 말하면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우리에게 이렇게 요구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요구하시는 이 요구가 지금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적용되는 말씀이냐? 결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신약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되어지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나와서 이렇게 물었어요. 선생님, 율법 가운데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물었어요. 여러분, 이 말씀에 대해서 예수님이 하신 대답이 무엇입니까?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다. 이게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서 주 여호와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의 말씀이에요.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요구가 오늘 신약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그대로 적용되어지는, 그대로 주어지는 하나님의 요구요 명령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셨을 뿐만 아니라요, 정말 이 말씀 그대로 하나님을 가장 뜨겁게, 가장 진실하게, 가장 완전하게 사랑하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 예수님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사랑하셨어요. 그렇게 사랑하기 때문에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십자가까지도 마다하지 않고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가셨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라고요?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는 정말 예수님처럼 나의 정성을 다해서, 나의 진심을 다해서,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러한 성도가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를 사랑하라, 우리 주님의 이 요구에 정말 진실되게 응답하시는 여러분이 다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그러면 왜 나를 사랑하라 이렇게 요구하시는가? 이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라 이렇게 우리에게 요구하십니까? 자, 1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온 우주의 주인이시잖아요. 하늘과 땅과 모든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만민 중에서 우리를 택하여 주셨다는 거예요. 세상 모든 사람들 중에서 우리를 특별히 사랑하시고 우리를 불러주셔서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이렇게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우리에게 너도 나를 사랑하라 주님이 요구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에서 분명히 알아야 되는 사실이 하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당연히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희는 나를 사랑하라 하나님 이렇게 요구하시는 것, 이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하시는 말씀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위해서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는 거예요. 자, 13절 말씀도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누구를 위해서? 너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이 명령을 하신다는 거예요. 무엇을 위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라고 하는가? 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는가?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특별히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 명령을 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님들의 가장 큰 바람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의 가장 큰 바람, 가장 큰 기도 제목이 뭐예요? 지난 주간까지 이제 심방을 마쳤는데요. 제가 심방하면서 우리 부모님들에게 기도 제목을 물어보면 빠지지 않는 기도 제목이 다 자녀들을 위한 거예요. 자녀들이 행복하고 자녀들이 잘 되고, 이게 우리 부모님들의 공통된 기도 제목이라는 거죠. 정말 부모는 내가 잘 되는 것보다 내 자식 잘 되는 것, 내가 행복한 것보다 내 자녀 행복한 것, 이게 우리 부모님들의 가장 큰 바람이라고 믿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도 똑같아요. 하나님의 최고의 관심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최대 관심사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의 행복이에요. 우리가 정말 이 세상 속에서 행복하게 사는 것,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정말 행복한 삶을 사는 것, 이게 우리 하나님의 최고의 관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나의 계명을 지켜라. 나의 율법을 따라 살아라. 명령하시는 거예요. 바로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이 말씀을 하신다는 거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계명이 너무 무겁다고 투덜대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말씀 지키며 사는 게 너무 힘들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명령하신 이 계명을 다 지키면서 사는 거 불가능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계명이 무거운 것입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계명이 너무너무 무거워서 우리가 그 계명을 지키는 게 정말 불가능한 것일까요?
여러분, 사도 요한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자, 읽어보십시오. 뭐라고요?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이렇게 얘기해요. 사람들은 계명이 무겁대요. 힘들대요. 이거 다 지킬 수 없대요. 불가능하대요. 근데 지금 사도 요한은 뭐라고 말합니까? 계명을 지키는 것이, 이 계명이 무겁지 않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계명이 무겁다고 투덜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실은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시고 계명을 주시는 것은 우리를 이 율법을 가지고 올가매려고 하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려고 이러한 율법과 계명을 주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이 계명을 지킴으로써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고요. 그리고 그 사랑으로서 그 사랑 때문에 정말 행복한 사람이 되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이 계명들을 주고 계시다는 거죠. 자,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왜 우리에게 행복이 됩니까? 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정말 행복한 사람이 될까요? 그럼 그 이유는 사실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왜 행복해지는가? 많은 이유들을 얘기할 수 있을 텐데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냥 간단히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이유는 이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요, 우리의 삶이 안전해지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행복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운전 다 아시잖아요. 운전할 때 꼭 지켜야 되는 게 있는데 뭡니까? 교통법규를 잘 지켜야 돼요. 특별히 신호등, 이런 신호등 무시하면 안 됩니다. 이런 급할 때 빨리 가고 싶은데 빨간불이 딱 들어와서 그래서 멈춰 서 있으면 진짜 답답해요. 이런 저쪽에 상망사거리인가요? 저쪽에 삼거리, 거기 우리 이쪽 교회로 들어오는 그 신호등이 빨간불이 딱 들어오면 너무 길어요. 그래서 빨간불 딱 들어올 때 서 있으면요, 거의 한 5분 정도는 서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안 바쁠 때는 괜찮은데 진짜 바쁠 때는 그냥 가고 싶은 <laughs> 마음이 막 굴뚝같이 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무리 바쁘다고 해도 신호등을 어기고 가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진짜 큰일이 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로 신호등을 어기면 안 돼요. 이 신호등은 우리를 불편하게 하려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를 안전하게 하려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이 신호등과 똑같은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영적인 신호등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까 사도 요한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도 요한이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우리가 계명을 지키게 된다는 거예요. 정말 그렇잖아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성경 읽기 지금 계속하고 있는데 벌써 성경을 여러 번 읽으신 분도 계시지 않습니까? 성경을 타이핑을 다 하신 분도 계셔요. 여러분, 왜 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읽고 성경을 타이핑하고 왜 그렇게 합니까? 하나님 사랑하니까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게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겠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말씀을 가까이 하고요, 말씀을 가까이 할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지키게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 말씀을 지켜 사니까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안전해져요. 악한 마귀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지만, 그러나 이 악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면 우리의 삶이 안전해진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이러한 지켜주심, 이러한 보호하심 속에서 날마다 안전하게 사는 사람, 여러분 그 삶이 당연히 행복해지지 않겠습니까? 당연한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하나님 앞에 순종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라 그러면 가고요, 하나님이 멈춰라 그러면 멈춥니다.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해요. 여러분 이렇게 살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안전하다는 거죠. 그러한 안전한 삶을 사는 사람, 하나님 안에서 행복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 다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순종하는 사람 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러한 삶의 안전함을 다 얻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러한 삶의 참된 행복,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얻게 되는 이 행복을 누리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이유는 뭘까요? 두 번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요, 우리의 삶이, 우리의 마음이 긍정적으로 바뀌기 때문에 우리가 행복해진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많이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다 잘 될 거야. 그런 노래도 있더라고요. 다 잘 될 거야. 걱정하지 마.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이런 이야기 사람들 많이 해요. 이거 예수 믿는 사람만 이런 이야기 하는 거 아닙니다. 안 믿는 사람도, 세상 사람들도 다 이렇게 얘기해요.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살자 이야기해요. 근데 여러분 정말 맞는 말 아닙니까?
우리가 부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걱정하면서 사는 것보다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밝게 사는 거, 이거 정말 좋아요. 자, 그런데 문제는 내가 아무리 긍정적으로 살자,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아무리 다짐해도 이런 마음속으로 다짐한다고 긍정적인 마음이 듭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나요? 사실 너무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바라볼 수 있는 무슨 근거가 있어야, 그래야 긍정적인 마음이 생긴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나 자신을 바라보면 어떻습니까? 물론 나는 능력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겠지만, 그러나 저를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바라볼 때 내가 너무너무 부족해 보인단 말이에요. 나는 힘이 없고, 나는 부족하고, 나는 연약하고, 나는 능력이 없단 말이에요. 이러한 내 모습이 보여요. 여러분, 그러면 이러한 나를 바라보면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긍정적인 생각이 안 들어요. 나를 보면 볼수록, 나의 부족함이 보이면 보일수록, 내가 무력하다는 생각이 들면 들수록 오히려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요. 안 돼, 못해, 힘들어 죽겠어, 이런 생각만 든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 바라보면 생각이 바뀌어요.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의 마음이 긍정적으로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요, 그리고 신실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믿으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십자가를 앞에 두고도 예수님은 예 하고 순종을 해요. 여러분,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 조금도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않아요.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긍정적으로 십자가를 바라보십니까? 그것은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을 사랑하니까요, 그 사랑하는 그 마음을 통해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 십자가까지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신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는 것이죠. 바로 그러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믿음, 이러한 사랑으로 이 참혹한 고난의 십자가까지도 예수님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1장 20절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상황 속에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정말 어떠한 형편과 상황 속에 우리가 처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그리고 그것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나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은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바울이 고백했듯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러한 고백을 하면서 어떠한 어려움도 어떠한 문제도 다 이기고 극복해 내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긍정적으로 세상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바로 이러한 인생이 행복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 다 하나님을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니 정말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이런 긍정적인 마음을 다 갖게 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이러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이러한 능력으로 세상을 이기고 정말 행복한 신앙생활 하시는 복된 성도 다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신명기에 있는 말씀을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6장 4절 5절 말씀이에요. 우리 큰 소리로 읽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요구하십니까? 하나님을 위해서입니까? 아니에요. 우리를 위해서, 바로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라, 나를 사랑하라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할 때 정말 행복한 신앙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진짜 행복한 신앙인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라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는 건 사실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으로 우리 안에 가득 채우는 거예요. 우리의 심령을 채우고 우리의 마음을 채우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으로 가득 채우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가득 채워지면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때문에 정말 행복한 사람이 됩니다. 그런 세상에 무엇으로도 우리의 심령은, 우리의 마음은 가득 채워지지 않아요. 세상에 있는 물질로도 권력으로도 명예로도 우리의 심령은 절대로 채워지지 않아요. 모든 사람들이 다 행복해지길 바라지만, 그래서 행복을 쫓아가지만, 그러나 세상 것을 쫓아가서는 절대로 행복해질 수 없는 것입니다. 정말 행복해지는 거 사실 너무너무 방법이 쉬워요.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하나님을 사랑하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만 하면, 하나님을 내 안에 가득 채우기만 하면, 우리의 심령을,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삶을 하나님으로 가득 채우기만 하면, 그러면 우리는 행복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 다 하나님으로 가득 찬, 정말 하나님을 사랑해서 행복한 그런 성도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5월 어버이 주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봉산교회 성도들 가정가정이 정말 이렇게 행복한 가정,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 때문에 행복한 가정이 다 되시기를 바라요.
제가 우리 성도들 가정을 이렇게 보니까 정말 우리 성도들 가정에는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함으로 이 사랑 때문에 행복한 이러한 가정들이 정말 많아 보입니다. 그래서 정말 감사해요. 여러분들의 이러한 신앙의 모습이 변하지 않고 정말 이 신앙의 유산이 자녀들에게 잘 이어져서 하나님으로 충만한, 정말 하나님 때문에 행복하고 기쁨이 가득한 그러한 가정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봉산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성도들 가정 가정마다 정말 하나님만 섬기는 가정, 예수만 섬기는 가정, 하나님만 뜨겁게 사랑하는 그런 가정이 되셔서 하나님 때문에 행복한, 하나님 때문에 기쁨이 충만한 복된 가정 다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나를 사랑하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함으로 정말 하나님 안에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는 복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 가정가정마다 하나님만 섬기는, 예수님만 섬기는 복된 가정, 정말 하나님 때문에 행복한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